네, 오늘은 여기 타이페이 근교여행을 하는 날입니다. 타이페이 근교여행하면 가장 유명한 예스진지 관광지를 가는 게 일반적인 것 같은데, 제가 사실 5년 전에 타이페이 한번 왔을 때 전부 가봐가지고 패스하고 타이페이에서 비교적 가까운 단수이라는 곳을 가려고 해요. 단수이도 안 가본 건 아닌데 거기는 한 번 더 가도 좋을 정도로 매력 있었던 기억이라 또 가보기로 했습니다. 가는 김에 주변에 있는 온천 도시인 베이터우까지 가볼게요. 그럼 바로 단수이로 가보겠습니다. 출발! 자, 단수이 도착했습니다. 와, 오늘 주말이어서 그런지 사람 엄청 많다. 와, 뭐야, 오늘 32도야? 그렇게 안 더운 것 같은데? 지하철 내린 지 얼마 안 돼서 그런가? 여기가 단수이 역 앞에 올드 스트리트라고 하는데, 사실 대만 옛 모습이랑 현재 모습을 모르기 때문에 올드 스트리트라고 해도 차이를 모른다. 단수이는 이런 길 쪽으로 다니는 것보다 여기 바닷가에 붙어 있어가지고 바닷가 쪽으로 다니는 게 좀 산책하기 좋은, 걸어다니는 풍경이 이쁜 그런 느낌입니다. 바닷가 쪽으로 가야지. 딱 이렇게 올드 스트리트에서 바닷가 쪽으로 나오면은 이런 풍경이 나옵니다. 제가 기억하는 단수이 풍경은 이거예요. 바닷가 쪽 풍경. 여기 이렇게 공원도 있고 앞에 바다 딱 끼고 있고, 그리고 이 길 따라 걷다 보면은 길거리 상점도 많고 ocean view 식당도 많은 느낌? 와, 근데 좀 여유로운 분위기 생각하고 왔는데 오늘 토요일이라 그런지 사람이 너무 북적북적하다. 원래대로라면 좀 여기 바닷길 따라서 여유롭게 산책하고 밥 먹으러 가려고 그랬는데 바로 밥 먹으러 가면 될 것 같아요. 여유로운 분위기가 아니야. 그리고 사실 오늘 제가 늦잠을 자가지고 벌써 1시가 넘었습니다. 배가 너무 고파요. 빨리 밥 먹으러 가야 될 것 같아. 오늘 점심 여기 만두랑 이것저것 판다고 해서 먹으러 왔습니다. 만두가 엄청 싸대요, 여기. 한국어 메뉴판도 있어. 가자.
대만 여행 2일차에 깨달은 건데 대만 식당에서는 물을 안 줍니다. 다음부터 식당 가기 전에 물 사와야겠어. 와, 생각보다 엄청 푸짐하게 나오네. 그래도 너무 배가 고프기 때문에 다 먹을 수 있습니다. 맛있어, 맛있어. 이거는 새우, 이거는 돼지고기였고. 새우가 더 맛있네. 안에 새우살이 살아있어. 막 엄청 다진 건 아닌 것 같아요. 같은 가격인데 새우가 두 개 적은 이유가 있다. 와, 여기 가게가 맛도 맛인데 가격이 너무 착합니다. 이게 4,000원, 4,000원, 1,800원? 이렇게 다 합쳐서 10,000원 정도 합니다. 10,000원 정도. 너무 좋다. 와, 엄청 잘 먹었다. 10,000원의 행복이었다. 10,000원의 행복. 후, 밥도 잘 먹었으니까 이제 여기 단수이에서 제일 유명한 거 보러 가보겠습니다. 딱 거기만 보고 단수이에서 이제 온천 도시인 도시? 온천촌? 같은 베이터우로 넘어가면 될 것 같아요. 와, 하늘이 엄청 맑은데 날씨가 아까 32도 맞았구나. 엄청 덥네. 자, 도착. 여기가 홍마오청. 예전에 지어진 요새라고 하는데 여기 건물이 엄청 이쁩니다. 이쁜 건물 보러 왔습니다. 입장료는 80위안, 3,200원, 3,500원, 3,200원. 심플하게. 안에 그늘 졌으면 좋겠다. 와, 그늘 지면 엄청 시원한데 햇빛으로만 나가면 엄청 덥네. 사진 색깔은 잘 나와서 좋긴 한데 너무 더워. 후, 더워 죽겠네. 저기입니다, 저기. 저 건물. 딱 도착. 여기 구도가 제일 이쁩니다. 건물이랑 이렇게 초록초록한 화단이랑 이쁘다 이뻐.
여기 건물 이뻐서 좋긴 한데 완전 커플 천국입니다. 커플 천국. 여기가 타이페이 대표 데이트 코스인가? 왜 이렇게 커플이 많지? 다 저기서 사진 찍어주고 있어. 가족들도 많긴 한데 커플도 많고 왜 이렇게 나만 혼자인 것 같지? 홍마오청 안에는 이런 느낌. 건물도 이쁜데 안에 이런 것도 있구나. 왜 처음 본 것 같지? 저번에 왔을 때 안에 안 들어왔었나? 이렇게 티타임 공간도 있고 안에도 대강 봤고. 근데 여기는 건물 풍경 보러 온 거라 안에는 딱히 관심이 없어가지고 이제 단수이는 여기까지 하고 다음 베이터우로 가겠습니다. 베이터우. 단수이 좋았다. 홍마오청은 좀 외로웠지만. 자, 단수이에서 기차 타고 베이터우 왔습니다. 근데 여기서 또 버스 타고 들어가야 돼요. 버스 타고 한 번 더 이동. 여기서 버스 내렸습니다. 여기 베이터우에 지열곡이라는 곳을 가려고 하는데 이렇게 산책로 따라가다 보면은 천연온천이 나오는 곳에서 증기가 이렇게 막 올라오는 그 약간 일본에서 봤던 지옥? 온천지옥에서 봤었던 그 풍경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지열곡이. 여기는 좀 아래쪽이어서 김은 안 나는데 아마 이것도 온천수여가지고 물이 따뜻할 거예요. 여기 산책로 따라서 한번 지열곡까지 걸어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간판 베이터우 지열곡. 올라가는 길에 가게도 많고. 이거 온천물일까? 오, 뜨거. 오, 온천물이네. 이런 것도 있고. 겁나 뜨겁다. 저 온천 최고 온도인가? 온천수 온도 같은데 480도가 맞는 거야? 48도 아닐까? 점이 생략돼서? 오, 저기 김 보인다. 버스 내려서 조금 걸어오니까 바로 나옵니다. 지열곡. 오, 생각보다 엄청 깔끔하게 돼 있다. 겁나 뜨거워 보이긴 해. 480도가 맞는 거였나?
와, 여기 480도 맞나 봅니다. 열기가 너무 뜨거워. 히터 틀어놓은 것 같아. 아, 여기 붙어서 못 걷겠는데? 진짜 뜨겁구나. 여기 지열곡 딱 중심으로 이렇게 한 바퀴 쭉 도는 코스 같습니다. 여기. 오, 여기 위에서 보는 게 제일 이쁜데? 저 하늘이 물에 반사돼가지고 엄청 이쁘게 나와. 와, 여기 엄청 크고 엄청 신기하고 그런데 와, 너무 덥다 진짜로. 와, 저 김이 스팀입니다, 스팀. 와, 바람이 불면 <laughs> 시원한데 저 김이 섞여 있으면 뜨거운 바람이야. 온탕 냉탕 왔다 갔다 하는 느낌. 하, 이렇게 한 바퀴 다 돌았습니다. 여기 베이터우에 온천 호텔도 엄청 많고 공중온천, 막 노천 온천 공원 이런 것도 엄청 많던데 이렇게 엄청 큰 온천 원천이 있으니까 그래서 제대로 온천 마을로 발달된 느낌. 괜히 온천 도시라고 불리는 게 아니구나. 여기 이제 베이터우에서 다음으로 지열곡에서 조금 내려가면 족욕 할 수 있는 곳 있다 그래서 거기 구경하러 갈까 합니다. 날씨가 더워서 발 담글 것 같진 않고 어떤 느낌인지만 보고 베이터우 마무리하면 될 것 같아요. 족욕탕 구경하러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여기 지열곡은 너무 뜨거워서 발 담그지 말라고 표지판 돼 있습니다. 화상 입겠지? 너무 뜨거워서. 지열곡에서 10분 정도 걸어와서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푸싱공원이라고 하는데 여기 족욕이 있다고 하는데 족욕이 있어 보이는 분위기가 아닌데? 이런 건 봐도 알 수가 없고. 영어 있다. 여기 있다. 15번. 이건데? 아, 여기 바로 앞에 두고 뭐 한 거지? 와, 역시 온천마을답게 규모가 장난 아닙니다. 여기는 비었구나. 미어 터지는데? 여기 수납장도 있고 여기도 비어있고. 원래는 이렇게 족욕탕 3개 있는 건데 오늘 하나만 있어서 미어 터지는 건가? 처음 보는 족욕탕 인구 밀도다. 여기 식수대도 있고 발 닦는 데도 있고 꽤 시설이 좋습니다. 지붕도 규모랑 시설이랑 장난 아니다. 사람도. 와, 이거는 오늘 안 더웠어도 안 들어갔을 것 같은데? 사람이 너무 많아서. 족욕탕 구경은 했고 여기 공원 어떤지는 한번 볼까? 대만 공원은 또 처음이네. 공원에 시설이 엄청 많은데 엄청 잘 돼 있습니다. 여기가 좀 특별한 건가? 그래서 그런지 사람도 막 엄청 많은 느낌? 저기 놀이터도 그렇고, 오, 농구 코트도 제대로 돼 있고 그 옆에 테니스 코트도 있습니다. 오, 이 공원이 장난 아닌데? 너무 좋다 여기. 여기 근처 살면 여기 공원 올 수밖에 없겠다. 뭘 하든. 자, 이렇게 족욕탕 있는 공원 마지막으로 베이터우까지 구경 완료했습니다. 이제 다시 타이페이로 돌아가서 저녁 먹으러 가면 될 것 같아요. 지금이 4시 53분. 가는데 1시간 정도 걸리니까 딱 가서 저녁 먹으러 가면 6시쯤 되지 않을까. 타이페이로 복귀하겠습니다. 자, 타이페이 복귀해서 바로 저녁 먹으러 왔는데 웨이팅이야. 줄이 긴데? 큰일났다. 기다리면서 주문할 수 있습니다. 여기 가게 이름이 진딘샤오간인가? 그랬는데 한자여서 제대로 된지 모르겠어. 이거랑 동파육 먹으러 왔습니다. 동파육. 같이 나오면 먹으려 그랬는데 좀 오래 걸린다. 볶음밥부터 먹겠습니다. 네, 갈비볶음밥이네. 갈비볶음밥. 고기 크기 봐. 이따시만한 게 6개 올라가 있어. 와, 고기가 완전 밥도둑인데 볶음밥 완전 보슬보슬해서 찰떡궁합이다. 고기도 맛있는데 밥이 진짜 맛있어. 와, 볶음밥 최고다. 와, 메인 요리 나왔다. 와, 너무 맛있겠다 진짜. 대박이야. 청경채까지 딱. 얼마나 맛있을까? 이거 한 입에 먹으면 너무 사치스러울까? 아, 몰라. 와, 고기가 입에서 녹는다, 녹아. 짜지도 않고 진짜 풍미 미쳤어요. 너무 맛있다. 청경채랑 같이 요즘 유행하는 흑백 요리사에서 이 청경채의 익힘을 중요시하기 때문에 제가 한번 맛보겠습니다. 와, 청경채도 완벽해. 아삭아삭한 식감이 요 동파육 식감이랑 딱 반대로 돼가지고 같이 먹는 게 훨씬 맛있어. 여기 줄 서서 먹는 이유가 있네. 음식을 너무 잘한다 진짜. 여기 샤오롱바오도 엄청 잘한다고 하는데 오늘 점심에 먹어가지고 패스했는데 다음에 또 올 기회 있으면은 샤오롱바오도 먹어보고 싶다. 일단 동파육은 최고야. 와, 폭풍 식사였다. 여기가 대만에서 먹은 거 1등. 아직 이틀 차지만 그래도 대만 마지막까지 가도 상위권에 계속 있을 것 같은 그런 맛이었습니다. 너무 만족스럽다. 네, 이렇게 저녁까지 맛있게 먹고 오늘 타이페이 근교여행 마무리했습니다. 오늘 단수이랑 베이터우 구경했었는데 단수이는 그 추억 속의 풍경이 그대로라서 오늘도 역시 좋았고, 베이터우는 처음 가봤는데 온천과 관련된 시설들이 많아가지고 구경 다니는 재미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타이페이 돌아와서 저녁. 와, 여기는 진짜 너무 맛있어요. 볶음밥이랑 동파육 진짜 둘 다 너무 맛있고 약간 클래스가 있었습니다. 여기는 기회 되면 꼭 다시 오겠습니다. 그럼 타이페이 근교여행은 여기까지.